그녀는 결국 혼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70의 나이에 처음으로 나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된 한 할머니 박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45년 결혼 생활이 빨간 도장 하나로 끝났던 날, 순자 씨는 반지하 월세 30만 원짜리 방에서 인생의 가장 깊은 어둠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그녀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녀가 혼자가 된 뒤 어떻게 스스로를 다시 세웠는지, 어떻게 30년 된 낡은 앞치마 하나로 인생을 다시 열어젖혔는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떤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는지를 차분히 끝까지 함께 따라가 보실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감동 있는 실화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도장을 찍는 순간 박순자의 손이 떨렸습니다. 45년 그 긴 세월이 빨간 도장 하나로 끝나는 순간이었어요. 70세의 순자는 이혼 서류 위에 자신의 이름을 확인했습니다. 박순자. 결혼하고 나서는 항상 누구누구의 아내로만 불렸거든요. 법무사 사무실은 조용했습니다. 에어컨 소리만 웽웽거렸죠. 건너편에 앉은 남편은 팔짱을 낀 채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었어요. 재산 분할, 위자료. 재산이라고 해봤자 전세금 반씩 나누는 게 전부였습니다. 결국 순자 손에 쥐게 된 건 200만 원. 70년 인생의 대가였습니다. 탁! 도장이 서류 위에 찍혔습니다. 빨간 인주가 번지듯 퍼졌어요. 순자는 그 빨간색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법무사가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끝. 그 말이 순자의 귓가에 맴돌았어요. 밖으로 나오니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5월 장마였어요. 남편은 이미 택시를 타고 떠났더군요. 뒤도 안 돌아보고요. 순자는 비를 맞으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하던 거였을까요? 처음부터 사랑은 없었습니다. 중매로 만나 25에 결혼했어요. 남편은 술을 마시면 욕을 했습니다. 순자는 참았어요. 여자는 참고 살아야 한다고 배웠거든요. 작년 겨울 순자가 허리를 다쳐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남편은 병문안도 안 왔어요. 자식들도 바빠서 못 온다고 했죠. 순자는 병실에 혼자 누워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퇴원하던 날 집에 왔는데 집안이 엉망이었습니다. 남편은 소파에 누워 밥이 어디 있냐고 물었어요. 그날 순자는 부엌에 서서 울었습니다.
봄이 왔어요. 어느 날 저녁 남편이 술을 마시고 들어왔습니다. 반찬이 마음에 안 든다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한마디를 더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어디 갈 데나 있냐고, 쓸모없는 것이라고요. 다음 날 아침 순자는 남편에게 이혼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남편은 비웃었습니다. 70 먹은 할망구가 무슨 이혼이냐고요. 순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방을 챙겼어요. 옷 몇 벌, 통장, 도장, 그리고 오래된 앞치마 하나. 여행용 캐리어에 다 들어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나섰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지금 법무사 사무실 앞에서 그 비를 다시 맞고 있는 겁니다. 순자는 캐리어 손잡이를 꽉 잡았어요. 이제 정말 끝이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이미 구해둔 방으로 향했습니다. 월세 30만 원짜리 반지하 원룸이었어요. 골목 안쪽 낡은 빌라. 반지하 입구는 계단을 내려가야 했어요. 순자는 캐리어를 들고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문을 열자 퀴퀴한 냄새가 났어요. 7평 남짓한 방이었습니다. 작은 창문으로 햇빛이 조금 들어왔죠. 순자는 방 한가운데 주저앉았습니다. 텅 빈 방이었어요. 냉장고도 없고 텔레비전도 없었습니다. 70년을 살아온 삶이 캐리어 하나로 정리된 거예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렸어요. 순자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들어왔어요. 자유로워졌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몰랐어요. 저녁이 되었습니다. 순자는 캐리어에서 앞치마를 꺼냈습니다. 남색 앞치마였어요. 30년 전 작은 식당에서 일할 때 입던 거였죠. 그때는 자식들 학원비를 벌려고 몰래 일했었습니다. 남편은 모르게요. 사장님이 칭찬했었죠. 손이 빠르고 음식 솜씨도 좋다고요. 앞치마를 쓰다듬으며 순자는 생각했어요. 나도 뭔가를 해야겠구나. 밤이 깊어갔습니다. 순자는 방바닥에 누웠어요. 이불도 없어서 옷을 덮고 잤습니다. 자다가 깼어요. 밤 2시였습니다. 너무 조용했어요. 무서웠습니다. 혼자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였어요. 내일부터는 뭘 해야 하지? 어떻게 살아야 하지? 대답은 없었어요. 이틀째 되는 날 아침, 순자는 배고픔에 잠에서 깼습니다. 밖으로 나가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2개를 샀습니다. 1,800원이었어요. 통장에는 200만 원이 있었습니다.
월세 30만 원에 생활비까지 하면 넉 달, 5달. 집으로 돌아와 김밥을 먹었습니다. 맛이 없었어요. 먹다가 울컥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전화기를 꺼냈어요. 큰아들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받지 않았어요. 문자를 보냈습니다. 집 나왔다고, 이혼했다고요. 답장이 없었습니다. 딸한테 전화했죠. 딸은 받았어요. 이혼했다고 말하자 전화 저편이 조용해졌습니다. 한참 후에 딸이 갑자기 왜 그랬냐고 물었어요. 바빠서 당장은 못 갈 것 같다고 나중에 가겠다고 했어요. 전화를 끊고 순자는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오후에는 동네를 돌아다녔어요. 슈퍼마켓, 병원, 은행, 시장. 다 멀었습니다. 걸어서 15분은 걸렸어요. 저녁 때 다시 편의점에 갔습니다. 컵라면을 샀어요. 집에 와서 끓여 먹었습니다. 텔레비전이 없는 게 아쉬웠어요. 밤이 되었습니다. 무서웠어요. 반지하라서 창문이 작았거든요. 불을 다 켜고 잤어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큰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 이혼한 거냐고 물었고 순자는 그렇다고 대답했어요. 아들은 일이라도 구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었죠. 순자는 지역 신문을 봤어요. 구인 광고가 있었습니다. 전화를 걸어봤어요. 나이를 물었고 70이라고 대답하면 다들 어렵다고 했습니다. 2주일이 지났습니다. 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5,000원씩 들었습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했어요. 170만 원. 넉 달이면 다 떨어집니다. 3주가 지났어요. 순자는 경로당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일자리 정보라도 있을까 해서요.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이 화투를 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한 할머니가 자기 반찬을 나눠줬습니다. 멸치볶음이랑 시금치나물이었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집에서 만든 반찬 맛이었거든요. 순자가 반찬을 잘한다고 말하자 할머니가 다음번엔 뭐 좀 해오라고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순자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뭔가를 해야겠구나. 그날 밤 순자는 캐리어를 열었어요. 앞치마 주머니에 뭔가 만져졌죠. 종이였습니다. 꺼내봤어요. 작은 메모지였어요. 순자의 반찬 레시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30년 전에 적어둔 거였어요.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래, 나는 반찬을 잘 만들잖아. 순자는 앞치마를 가슴에 안았어요. 이걸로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날 밤 순자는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습니다. 창밖을 보니 별이 보였습니다. 내일 시장에 가봐야겠다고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순자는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동네 재래시장이었어요. 순자는 천천히 시장을 둘러봤습니다. 뭘 파는지, 얼마에 파는지 확인했어요. 한 가게 앞에 멈춰섰습니다. 작은 반찬 가게였어요. 영자 반찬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죠. 가게 안에서 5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아주머니가 나왔습니다. 순자는 가게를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손님이 꽤 왔어요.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때 사장 아주머니가 나와서 물었습니다. 혹시 일자리 찾냐고요. 순자가 놀라서 아주머니를 봤어요. 아주머니가 일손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나물 다듬고 설거지하는 일인데 하루 5만 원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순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5만 원. 한 달에 150만 원이었어요. 내일부터 가능하냐고 물었고 순자는 가능하다고 대답했어요. 그렇게 순자는 일을 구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순자는 매일 아침 7시에 출근했어요. 이름을 물었고 순자는 박순자라고 대답했어요. 사장은 자기를 김영자라고 소개했습니다. 일은 익숙했습니다. 평생 해온 일이었거든요. 영자가 감탄했어요. 손이 정말 빠르다고요. 어느 날 영자가 멸치볶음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순자는 10분 만에 완성했어요. 영자가 맛을 봤습니다. 눈이 커졌어요. 맛있다고 자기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2주일이 지나자 순자는 영자의 오른팔이 되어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요즘 반찬 맛이 더 좋아진 것 같다고 말했어요. 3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영자가 순자를 앉히고 말했습니다. 순자는 능력이 있다고 자기 가게 하나 차려보라고요. 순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가게라니 자기가요? 영자는 자기도 처음엔 무서웠는데 해보니까 되더라고 순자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500만 원 정도면 작게 시작할 수 있다고요. 순자는 망설였습니다. 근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날 밤 순자는 잠을 못 잤습니다. 다음 날 딸한테 전화했습니다. 돈 좀 빌려줄 수 있냐고 300만 원만 빌려달라고 했어요. 가게를 차리려고 한다고 대답했어요. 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나이가 몇인데 무슨 가게냐고요. 순자는 제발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오랜 침묵이 흘렀습니다.
딸이 알았다고 100만 원 보내주겠다고 했어요. 큰아들도 100만 원, 작은아들은 200만 원을 송금해줬어요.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500만 원이 넘었어요. 가슴이 벅찼습니다. 영자와 함께 가게를 보러 다녔습니다. 5평짜리 작은 공간이 눈에 들어왔어요. 월세는 20만 원이었습니다. 계약을 했습니다. 장비를 샀어요. 중고 냉장고 2대, 작업대, 가스레인지, 간판을 만들었어요. 순자는 가게 이름을 고민하다가 말했습니다. 순자의 반찬상회라고요. 파란색 간판이 걸렸습니다. 순자의 반찬상회. 순자는 간판을 올려다봤어요. 70평생 처음으로 자기 이름이 걸린 간판이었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이게 정말 내 가게구나. 그날 밤 순자는 가게 열쇠를 꼭 쥐고 잤습니다. 내일부터 진짜 시작이었어요. 개업 첫날 아침이었습니다. 순자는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 한숨도 못 잤거든요. 가게로 가서 3시간 동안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아침 8시가 되었어요. 반찬을 진열하고 손님을 기다렸습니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2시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손님은 없었습니다. 점심때가 되었습니다. 오후 2시가 되었어요. 결국 단 한 명의 손님도 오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무거웠습니다. 첫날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둘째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1시쯤 한 할아버지가 멈춰섰어요. 멸치볶음 하나를 달라고 했습니다. 첫 손님이었어요. 5,000원. 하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셋째 날 손님이 2명 왔어요. 매출 7,500원. 재료비를 생각하면 적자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순자는 냉장고에 쌓인 반찬들을 버려야 했어요. 10만 원어치였습니다. 가슴이 아팠어요. 딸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손님이 별로 없다고 하자 그냥 가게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2주일째가 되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졌어요. 가게에는 난방이 없었습니다. 매출은 하루에 10,000원에서 2만 원. 계속 적자였어요. 큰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가게가 안 되면 접으라고 했어요. 한 달이 되던 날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170만 원에서 80만 원으로 줄어 있었어요. 한 달 만에 90만 원을 쓴 거였습니다. 이대로 포기해야 하나? 순자는 생각했어요. 작은 아들이 미국에서 전화했어요. 순자는 울음이 터져버렸습니다. 안 된다고, 손님이 없다고요. 아들은 그만하라고, 가게 정리하라고 했습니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첫눈이었습니다. 순자는 눈송이를 바라봤어요. 순자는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오늘도 팔리지 않은 반찬들 하나씩 꺼내서 맛을 봤습니다. 맛은 좋았어요. 근데 왜 안 팔리는 걸까요? 순자는 모르겠었어요. 그냥 막막했습니다. 한 달 하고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순자는 새벽 4시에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조금이라도 더 많은 반찬을 만들면 팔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뻐근한 정도였는데 점점 심해졌습니다. 순자는 참았어요. 손님은 여전히 적었고 통장 잔고는 50만 원이 남았습니다. 한 달 반이면 바닥날 돈이었어요. 어느 날 새벽 4시 순자는 무를 썰고 있었습니다. 10개를 썰었을 때 허리에서 뚝 하는 소리가 났어요. 15개째를 썰 때 허리가 욱신거렸습니다. 순자는 칼을 내려놓고 허리를 폈어요. 아팠습니다. 다시 칼질을 했을 때 허리에서 번개가 치는 것 같았어요. 칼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순자는 허리를 잡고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팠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한참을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어요. 영자였습니다. 순자는 허리를 다쳤다고 말했어요. 30분 후 영자가 도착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병원에 갔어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허리 디스크가 나왔다고 일주일은 푹 쉬어야 한다고요. 병원비는 12만 원이 넘었습니다. 남은 돈은 38만 원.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지? 일주일을 쉬면 가게는 어떻게 되지? 저녁이 되었습니다. 라면을 먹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약을 먹고 누웠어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혼자였습니다. 아픈데 혼자였어요. 무서웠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 순자는 몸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허리가 더 아팠거든요. 이대로 가게를 접어야 하나 생각만 하다가 잠이 들었어요. 사흘째 되는 날 아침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같은 빌라 2층에 사는 아주머니였어요. 손에 비닐봉지를 들고 계셨습니다. 며칠째 문이 닫혀 있길래 무슨 일 있나 해서 왔다고요. 미역국이랑 김치, 멸치볶음이 들어있었어요. 방금 만든 것 같았죠. 순자는 밥을 말아 먹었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오후 영자가 찾아왔습니다. 큰 보따리를 들고 있었어요. 반찬통들이 나왔습니다. 시금치나물, 콩조림, 오징어 볶음, 계란말이, 멸치볶음. 영자가 말했어요. 가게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가 단골들한테 얘기하겠다고요. 나흘째 되는 날 경로당 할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자기가 사람들한테 얘기하겠다고 다들 반찬 사러 갈 거라고 했어요. 1시간 후 경로당 할머니들이 셋이나 왔어요. 손에는 음식을 담은 그릇들, 갈치조림, 된장찌개, 북어국. 할머니들이 말했어요. 우리가 단골 되어줄 거라고요. 냉장고가 가득 찼습니다. 혼자가 아니구나. 순자는 생각했어요. 닷새째 되는 날 순자는 가게에 가봤습니다. 재료들이 다 상에 있었어요. 버리고 청소를 했습니다. 오후에 젊은 남자가 왔어요. 대학생이었습니다. 포스터를 만들어줬어요. 순자의 반찬상회. 예쁘게 디자인된 포스터였습니다. 공짜라고요. 엿새째 되는 날 시장에 재료를 사러 갔습니다. 야채가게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재료비는 나중에 내라고요. 생선가게, 두부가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날부터 순자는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천천히요. 일주일째 되던 날 아침 가게 문을 열었어요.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경로당 할머니들이 왔어요. 5명이나 같은 빌라 아주머니도 왔고요. 대학생도 왔습니다. 점심때까지 손님이 10명 정도 왔어요. 5만 원어치가 팔렸습니다. 처음으로 이익이 난 거예요. 순자는 레시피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순자의 반찬 레시피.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저녁에 집으로 가는 길, 시장을 지나는데 사람들이 인사했습니다. 순자는 인사를 받으며 걸었어요. 그날 밤 순자는 오랜만에 편히 잠들었습니다. 한 달이 흘렀습니다. 순자의 가게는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매일 아침 순자는 전날 팔린 만큼만 만들었습니다.
욕심내지 않았어요. 단골이 생겼습니다. 매출이 늘었어요. 하루에 5만 원에서 7만 원씩, 한 달이면 100만 원 정도였죠. 월세 20만 원, 생활비 40만 원 쓰고 나면 40만 원이 남았습니다. 처음으로 돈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통장 잔고가 100만 원이 되었습니다. 순자는 놀랐어요. 어느 날 영자가 들렀습니다. 이제 좀 살만하냐고 물었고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순자는 새로운 반찬을 만들었어요. 고등어 조림. 순자의 특제 양념으로요. 입소문이 났습니다. 고등어 조림이 시그니처 메뉴가 되었어요. 메뉴가 10가지가 넘었습니다. 손님들이 말했어요. 여기 오면 집밥 생각난다고요. 석 달째 되던 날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250만 원. 가슴이 벅찼어요. 어느 날 오후 딸이 왔어요. 손주 둘을 데리고요. 멸치볶음, 시금치나물, 고등어 조림을 샀습니다. 딸이 말했어요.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고, 엄마가 대단하시다고요. 딸이 순자를 안았습니다. 자랑스럽다고요. 다음 날 큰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 자랑스럽다고요. 작은아들도 미국에서 전화했어요. 4개월째 되던 날 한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반찬을 맛보시더니 눈을 감았습니다. 마누라 맛이랑 똑같다고요. 순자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음식은 누군가의 추억이고 위로구나. 시장 사람들이 인사했습니다. 순자는 인사를 받으며 걸었어요. 반지하 방에 들어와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로 가게 연지 4개월. 처음엔 손님이 없어서 울었는데 지금은 단골들이 생겼다고요. 나는 70살에 다시 시작했다. 아직 할 수 있었다. 1년이 흘렀습니다. 봄이 다시 왔어요. 가게 앞에는 꽃화분이 놓여 있었습니다. 노란 개나리와 분홍 철쭉. 순자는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 이제는 습관이 되었습니다. 앞치마를 입고 가게로 향했죠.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형광등을 켰어요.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1년 동안 매일 해온 일이었어요. 아침 8시 첫 손님이 왔습니다. 경로당 할머니였어요. 손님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점심때 영자가 들렀습니다. 오늘로 1년이라고 말하자 꽃다발을 내밀었어요. 축하한다고요. 오후에 딸이 왔어요. 손주들과 함께요. 우리 집에서 저녁 먹으라고 오빠들도 다 온다고 했습니다. 저녁에 딸네 집으로 갔습니다. 아들들이 나와 있었어요. 작은 아들은 화상통화로요. 큰아들이 말했어요. 1년 동안 정말 수고 많았다고요. 작은 아들도 정말 대단하다고요. 밥을 먹으며 순자는 1년을 돌아봤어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나아갔죠. 통장 잔고는 1,200만 원. 1년 동안 700만 원을 번 거였습니다. 저녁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석 달 전에 이사한 지상 1층 원룸이었어요. 햇빛이 잘 드는 곳. 방에 들어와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로 가게를 시작한 지 1년. 작년 오늘 비를 맞으며 남편과 헤어졌다고요. 근데 나는 해냈다. 70살에 반찬 가게를 시작했다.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70년을 살았다. 그중 45년을 남의 아내로 살았다. 내가 누군지도 몰랐다. 근데 이제는 안다. 나는 박순자다. 반찬을 잘 만드는 사람이다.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이다. 나로 살 수 있는 사람이다. 순자는 일기장을 덮었어요. 창문을 열었습니다. 봄바람이 들어왔어요. 경로당 할머니들 채팅방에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우리 순자가 70살에 가게 시작해서 1년 됐다고, 우리도 늦지 않았다고요. 순자는 미소 지었습니다. 자기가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있다니. 침대에 누웠습니다. 1년 전엔 무서웠어요. 혼자라는 게, 늙어간다는 게. 근데 지금은 알았어요. 혼자여도 괜찮다는 걸. 늙어도 할 수 있다는 걸. 순자는 눈을 감았습니다. 내일도 일어날 거예요. 가게에 가서 반찬을 만들 거고요. 그게 순자의 삶이었습니다. 평범하지만 자기만의 삶. 당당한 삶. 나로 사는 삶. 다음 날 아침 순자는 일어났습니다. 앞치마를 입고 가게로 향했죠. 오늘은 무슨 반찬을 만들까? 봄나물로 무쳐야지. 가게 문을 열었어요. 오늘도 시작이었습니다. 순자는 작업대 앞에 섰습니다. 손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창문으로 햇빛이 들어왔습니다. 따뜻했어요. 순자는 웃으며 일했습니다. 70살 할머니의 봄날이었습니다.
혼자지만 외롭지 않은 봄날. 늙었지만 아직 살아있는 봄날. 순자의 하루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될 거예요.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도. 순자는 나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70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자기 자신으로. 그게 순자가 찾은 답이었습니다. 나로 사는 법. 순자의 반찬상회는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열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드렸다면 앞으로도 당신의 나날에 잔잔한 위로가 될 이야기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순자를 위한 따뜻한 말씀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오늘을 늘 응원합니다.